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제가 그동안 몸이 좋지 않아 육 개월 동안 유튜브 방송을 하지 못하다가 이제 건강을 회복하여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에 유튜브 방송을 처음 시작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과 형사재판이 아무런 증거도 없이 조작된 보도와 선동에 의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인데, 진실이란 덮어버릴 수도 없고 묻어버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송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사건을 바로잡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잘못된 탄핵에 대한 재심 신청입니다. 탄핵 결정이 형사소송법에 의거하여 이루어졌기 때문에 재심을 신청하려면 재심 사유가 있어야 하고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형사소송법에 명시된 재심 규정이 이렇습니다. 그러면 잘못된 탄핵에 대해 재심을 신청할 증거, 즉 법적 근거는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 형사사건에 대한 대법원의 확정 판결문입니다. 그러니까 탄핵 결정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에 있었지만 형사사건에 대한 대법원의 최종 확정 판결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 그러니까 탄핵이 결정되고 사 년이나 지난 후에 나왔습니다. 대법원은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팔 대 영이라는 일치된 의견으로 작성한 탄핵 결정문 가운데 상당한 부분에 대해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대법원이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을 사실상 뒤집어버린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팔십구 페이지에 이르는 탄핵 결정문 가운데 절반가량의 내용이 허위라고, 즉 허위 공문서라고 대법원에서 확정한 것입니다. 그러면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대법원이 헌법재판관들과 다르게 판단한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헌법재판관들은 사실관계에 대한 확인을 소홀히 하고 신속하게 탄핵을 추진했기 때문입니다. 헌법재판관들은 형사소송법 제오십일 조 내용이 뭐냐? 피청구인에 대한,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청구와 동일한 사유로 형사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경우에는 재판부는 심판 절차를 정지할 수 있다 라는 이 법 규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탄핵 결정문은 대법원 판결과는 다른 허위 공문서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십 분 단위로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십 분 단위로 나눠서 제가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헌법재판관들은 탄핵 결정문 제사십오 쪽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기업의 자유와 재산권을 침해했다. 즉 헌법 제십오 조와 제이십삼 조 제일 항 등을 위배했기 때문에 탄핵한다 라고 하면서 그 근거를 다음과 같이 적시하였습니다. 이게 탄핵 결정문에 쭉 적혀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드린 내용이. 피청구인은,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직접 또는 경제수석 비서관을 통하여 대기업 임원 등에게 미르와 K스포츠에 출연, 출연할 것을 요구하였다. 기업들은 미르와 K스포츠의 설립 취지나 운영 방안 등 구체적 사항은 전혀 알지 못한 채 재단 설립이 대통령의 관심사항으로서 경제수석 비서관이 주도하여 추진된다는 점 때문에 서둘러 출연 여부를 결정하였다. 대통령의 재정, 경제 분야에 대한 광범위한 권한과 영향력을 종합하여 보면 피청구인으로부터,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출연 요구를 받은 기업으로서는 이를 수용하지 않을 수 없는 부담과 압박을 느꼈을 것이고, 이에 응하지 않을 경우 기업 운영이나 현안 해결과 관련하여 불이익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우려 등으로 사실상 피청구인의 요구를 거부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피청구인의 요구는 단순한 의견 제시나 권고가 아니라 사실상 구속력 있는 행위라고 보아야 한다. 이 헌법재판관들의 이게 판단 근거입니다. 사실상 구속력 있는 행위라고 보아야 한다. 아무런 법적 근거 없이 대통령의 권한을 이용하여 기업의 사적 자치 영역에 간섭한 피청구인의 행위는 헌법상 법률 유보 원칙을 위배하여 자영 해당 기업의 재산권 및 기업 경영의 자유를 침해한 것이다. 이게 헌법재판관들이 대통령을 탄핵한 사유 중의 하나인 기업의 자유와 재산권 침해 관련 내용입니다. 아, 그런데 대법원은 그렇게 판단 안 했습니다. 대법원은 미르와 K스포츠 재단에 대한 출연금 강요 및 강요 미수 혐의, 그러니까 출연금을 낸 기업도 있고 이 미르와 K스포츠 재단에 출연금 내지 않은 기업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연금을 낸 기업은 강요, 출연금 내지 않은, 내지 않은 기업은 강요 미수 혐의로 이제 검찰에서 적용하였는데, <clears throat> 그런데 대법원은 이 강요와 강요미수 혐의에 대해서 모두 무죄라고 판단한 겁니다. 자, 대법원의 판결 근거 제가 설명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에서 대통령의 요구는 대기업 회장 등을 만나 국가 정부 정책 등을 설명하고 협조를 구할 목적으로 마련한 단독 면담 자리에서 이루어졌다. 원심 판결 이유와 적법하게 채택된 증거에 비추어 살펴보더라도 이러한 요구 당시 상대방에게 그 요구에 따, 따르지 않으면 해악에 이를 것, 요구에 따르지 않으면 불이익이 갈 거다, 해악에 이를 것이라는 인식을 갖게 하였다고 평가할 만한 언동의 내용과 경위, 요구 당시 상황, 행위자와 상대방의 성행, 경력, 상호 관계 등에 대한 사정이 나타나 있지 않다. 전경련 또는, 전경련 또는 기업 관계자들이 대통령 또는 경제수석 비서관, 문체부 제이 차관의 요구를 받고도 그에 따, 그에 따르지 않으면 불이익을 받는다고 예상하는 것, 특히 원심이 들고 있는 인허가 관련 어려움, 세무조사 등을 받게 될 수 있다고 예상하는 것이 합리적으로 볼만한 사정도 제시되지 않았다. 원심은 해악의 고지를 인정하는 근거로 요구를 받은 전경련 또는 기업 관련자들의 진술을 들고 있으나 그 내용이 주관적이거나 대통령과 경제수석 비서관, 문체부 제이 차관의 지위에 관한 것으로서 기업 활동에 직무상 또는 사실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에 불구하고 그 의미도 막연하다. 원심 또는 제일 심이 들고 있는 사정들은 대통령과 경제수석 비서관, 문체부 제이 차관의 지위와 권세에 의한 압박 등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해악의 고지가 있어야 하는, 즉 불이익을 주겠다 하는 해악의 고지가 있어야 하는 협박으로 인정하기에는 부족하다. 그래서 무죄다 라고 대법원은 선고한 겁니다. 대법원이 최종 판결문에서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문을 탄핵한, 그러니까 잘못되었다고 한 그 내용, 그 내용들은 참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제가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록 칠 년이란 세월이 흘렀지만 역사의 진실을 기록해야 하는 일은 결코 멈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